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17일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7월달 FOMC 의사록이 공개된 가운데 여기에서 좀 안 좋은 추가 긴축에 대한 의지가 일부 보여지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요. 이 회의에 참석한 대다수의 참석자들, 그러니까 연은 총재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인플레이션의 상당한 상승 위험이 계속 목격되고 있다며 이에 따라 추가적인 긴축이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진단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향후 금리 결정과 관련해서는 앞으로 나올 몇 달간의 지표를 종합적으로 볼 것이라는데 대다수의 위원들이 동의한 것으로 나타냈는데, 미국 경기가 탄탄하다라는 전에 이 소매 판매도 이제 좋은 모습이 보여줬었고, 이번에도 산업생산이 또 좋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상을 하는 데 있어서 기초 체력이 강하다라고도 영향이 갈 수가 있다 보니 이러한 부분이 금융시장에 단기적으로 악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현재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마감 시점을 기준으로요. 9월달 금리를 동결할 확률은 여전히 88.5%로 굉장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그 다음 회의에서는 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60.5%까지 크게 하락을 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치가 향후 나올 경기 지표랑 연동되어 가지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동결의 가능성이 또 높아지고 있어 자연스럽게 현재 위치의 걱정은 많이 완화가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러한 부분 때문에 이제 향후에 금리 인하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시간은 조금 더 걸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 저점이 여기냐 여기냐 약간 이 문제일 뿐이지 큰 방향성은 아직 꺾이거나 그런 부분 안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나 결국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조금만 버티면은 이 올라가는 흐름 기대할 수 있으니까요. 결국 그 모든 건 인하가 만들 테고요. 그리고 이 인하에 대한 기대감 현재 나오는 걸 좀 살펴보도록 하자면, 원래는 이 내년 1월 달부터였는데 3월로 좀 연기가 시간적으로 보여지고 있다. 네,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3월이 뭐 4월로 연기가 될 수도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시간적인 부분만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렇게 금리 인상이 어느 정도 예상이다 보니까 당연히 주택금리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8%까지 오를 것이다라는 얘기가 미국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한국 역시 여기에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도 건설사 문 닫았는데 부도업체 9곳, 줄도산 공포 여전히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리가 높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산업용 부동산이 말이 안 되기 힘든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더 힘들어질 것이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에 대출을 걸어준 지방은행들까지도 어느 정도 수익성의 악화를 겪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감안을 하면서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분들, 이 중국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지금 부동산을 중심으로 경기를 회복시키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타격이 크게 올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모습들 때문에 이 해외에서는 중국 경제 빠른 회복 더욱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중국 GDP의 상당히 많은 부분을 중국 건설 쪽이 차지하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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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리스크로 연결이 될 수가 있을 것이다. 이 부분 여러분들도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마냥 좋은 상황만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기대감, 유커가 올 것이다, 소비가 증가할 것이다 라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었었는데 이거 반짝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쉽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중국의 소비력이 유지가 되는지 보기 위해선 그저 중국에서 항공권 판매 어떻게 되는지 보게 되면은 야, 이거 여전히 좋은 모습이 보여지게 되네. 그럼 한국도 판매량 증가할 수 있겠다라고 연결할 수 있고, 이게 줄어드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중국 소비가 많이 줄겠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중국은 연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는 좀 많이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리고 이것 이외에는 이제 좋은 내용들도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보도록 하자면 역시나 AI 놓칠 수 없죠. SK텔레콤 AI 동맹을 늘리는데 오픈AI, 챗GPT를 운영하고 있는 오픈AI와 손을 잡았다라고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픈AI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동맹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이걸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AI 투자는 증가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때 핵심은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이기 때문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관련해가지고 매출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판매량이 증가하면은 HBM의 가장 큰 약점이 수율이 지금 본격적으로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생산을 많이 하면 이 수율 같은 경우에도 잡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이게 시장의 주류로 바뀌게 된다면 이 부분 때문에라도 전 세계적인 이 반도체 투자가 들어갔을 때 이 수익률이 증가하는 이런 모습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조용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삼성 SDI 국내 최초 LFP 배터리 라인을 울산에 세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좀 단가가 저렴한 거거든요. 지금 단가가 비싼 거부터 단가가 저렴한 부분까지 모든 부분을 어느 정도 발을 담그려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영향을 받는 또 소재 기업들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셀트리온 실적 부진에도 잇단 매수 추천 왜? 뭐 이런 얘기 들려오고 있는데, 뭐 하반기에 램시마나 아니면은 합병 관련 이슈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이런 모습이 보여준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한해서 두 달 정도 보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1년 정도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게 많기 때문에 1년 뒤면은 어차피 금리 인하가 3월 달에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1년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생각을 하면서 인하 이슈 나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런 식의 발언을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시장 정리 한번 싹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내용 보고 있으니까 같이 제가 공부하고 있는 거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고, 그리고 멤버십에서도 봐야 되는 종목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것들 공유하고 있으니까 참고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들어오셔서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개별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어제 하락이 나오고 제가 딱 말씀드렸던 16,000원 여기까지 빠졌습니다. 이건 좀 안 맞았으면 좋았었을 텐데 일단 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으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그럼 현재 위치에선 어떤 걸 여기에서 봐야 될지 핵심 내용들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오는 내용을 좀 놓고 보도록 하자면 역시나 원전 관련해서는 여전히 좋은 내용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기대가 좀 올라오는 이런 일정들이 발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지금은 어떤 소식이 신규로 들려오고 있냐면, 자, 그동안 탈원전에 적극적이었던 스웨덴도 탈원전을 접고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SMR을 확대한다. 그리고 네덜란드까지 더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형 원전은 물론이거니와 소형 원전들까지도 꾸준하게 증가를 하면 했지 감소를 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도대체 원전 이렇게 안 좋은 이유가 뭐냐? 그냥 핵심은 간단하죠. 제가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던 웨스팅하우스, 이게 대형 원전의 이 설계 쪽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지금 이 소송의 끝이 보여지지 않고 있어서 그냥 한국의 원전 섹터 자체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발주를 하는 국가에서도 이왕이면 같은 비슷한 기술력이라면 문제 없는 쪽으로 일단은 손을 들어주려고 할 거 아니에요. 나중에 시끄러워지면 몇 조 단위를 써가지고 공사를 내줬는데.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을 놓고 보더라도 뭐 러시아랑 중국을 제외하면요, 한국 그리고 프랑스, 미국 좀 차이야 조금씩 있겠지만 거의 차이가 안 납니다. 그냥 다른 데에 맡겨버리면 그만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수원이 아직 여기에와 함께 지금 협상에 대한 부분 진전을 못 보여주다 보니까 이게 불안 심리로 연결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두산 입장에서는 이 영업이익률이 좀 달라질 수는 있을 겁니다. 근데 웨스팅하우스 쪽에 하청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최악까지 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소형 원전에 대한 이 니즈도 커지고 있잖아요. 소형은 또 여기와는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산은 미리 시장을 어느 정도 선점해 나가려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 건설하는 지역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건 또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가 있을 것이다. 가뜩이나 현금 많이 쌓이고 있어가지고 투자한다 투자한다 얘기 나온다라고 이야기 드리려고 있잖아요. 여기에 가속도가 붙을 수도 있다라는 걸 기대하면서 보기가 너무나도 괜찮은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너무 떨어지는 부분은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냥 시간이 조금 더 많이 흐를 뿐인, 다시 시간이 조금 더 많이 흐를 뿐이지 이제 어느 정도의 반등의 힘도 남아있다라는 걸 감안을 하시면서 여러분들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외에는 폐배터리 관련된 내용들도 들려온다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지만 완전 최악은 아니다라는 걸 감안하면서 차트랑 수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수급부터 봤을 때에는 어떤 게 보여지냐. 일단 어제 확실히 외국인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제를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다? 오, 돈 들어오니까 나쁘지 않는다. 그러면 만약에 오늘 이 장 끝나고 나서 밑꼬리가 딱 그려진 현 상황에서 외국인 수급 한번 더 들어와 주는 걸로 끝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러면 빠른 속도로 현재 위치에서 반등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구나. 기대감을 가지면서 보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급도 뭐 며칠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완벽하게 나쁜 부분만 있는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지지라인이랑 차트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베스트는 사실 이 241선 여기 위에서 횡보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탈했잖아요. 그러면 어떤 걸 봐야 되냐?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딱 이 월봉의 120개월선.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여기가 이제 그 다음 지지라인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딛고 올라와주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이탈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는 정말 정말 길어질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모습이 과거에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시간이야 투자하면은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 생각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 시간까지 걸리는 부분이 늘어지다 보니까 또 싫어하는 분들은 엄청 싫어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러한 성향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을 조심하셔라 말씀을 드릴 수 있다. 그래서 일단 지지라인 이 부분 보시고 일단 여기까지 빠진 이왕 다시 이왕 여기까지 빠졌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탈 없다면 굳이 매도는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갔을 때 어디를 노려봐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렇게 타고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 상황에서 이제 과거에도 항상 그랬는데 볼린저 밴드 이 하단을 이탈하면은 21선까지는 일단 가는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곤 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일단 만약에 옆으로 이렇게 기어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하더라도 21선까지 올라가는 흐름, 이거 한번 기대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를 돌파를 못한다면 한 번 더 조정의 모습을, 그리고 만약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이 흐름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는 수렴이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전에 있는 고점 있죠? 여기를 돌파하는지 보고 돌파한다면 2만원 부근까지, 수렴 이후에 발산이기 때문에 2만원, 이 매물대 많이 쌓여있는 부분 아래까지 올라가는 그림 기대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다음도 있지만 이거는 좀 먼 나중에 얘기다 보니까 그건 또 다음에 가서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고, 지금 여기에만 이제 좀 집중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총정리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면요. 자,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지고 있다. 다만 웨스팅하우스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조금 속도가 늦춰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기에 일단 이 부분은 감안을 하면서 보셔라. 그런데 수급을 봤더니 최악은 아닌 것 같다. 왜? 어제 외국인 들어와 줬으니까. 그러면 만약에 오늘까지나 혹은 내일이나 모레 외국인이 추가적으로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위치에서 단기 반등 기대 가능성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지라인은 일봉은 베스트지만 이탈을 했으니까 이제 월봉에 120개월선, 120개월선 여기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졌을 때에는 일단은 첫 번째 볼린저 밴드 하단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21선까지 올라가는 모습 기대하시면 되고요.
여기 만약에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노려보시고, 만약에 이 부근 돌파하면서 이전에 있는 언덕 고점까지 돌파한다면 수렴 이후의 발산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 상승을 통해서 2만원 언저리까지 다시 한번 노려보시는 전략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보다 봐야 될 부분들이 조금 더 생겼고 그에 맞춰서 제가 일단 전략 재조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봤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